도망가고 싶은 이유가 있으실 거잖아요. 뭔가 욕심이 있겠죠. 욕심을 먼저 날리시는 게 좋겠죠. 욕심이 없으면 기대를 안 할 거잖아요. 기대를 안 할 때 뭘 도망을 가. 그대로 안 되니까 도망가는 거죠. 그죠? 일단 욕심이나 기대가 나쁘다는 아니고요. 욕심이나 기대에 집착하는 게 내 삶을 불편하게 하는 것 뿐이죠. 그리고 욕심이나 기대가 집착이 되면 위축이 돼서 안 보이니까요. 그래서 집착을 날리는 개념이세요. 그걸 날리잖아요. 그러면 그냥 행동으로 먼저 하게 돼요. 욕심 있으니까 그냥 행동하는 거죠. 기대가 되니까 행동을 하는 거죠. 기대가 안 되면 행동조차 안 하죠. 욕심이 없으면 행동조차 안 하죠. 근데 욕심이나 기대가 집착이 되면 생각만 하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. 제가 날리라고 말씀드린 건 다 집착이에요. 욕심, 와 너무 욕심 부리고 있구나 해서 너무가 어, 집착으로 넘어갔구나. 내가 너무 기대를 하고 있구나. 아, 집착으로 넘어갔구나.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. 너무 잘하려는 마음 날리고 그냥 일단 해봐. 뭐, 뭐 뭐든 되겠지. 음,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자. 잘하려고 한들 내 실력 안에서 나오겠지 하고 하다 보면은 음, 했네. 그럼 어머나 이거 알아졌네. 점점 잘해지는 거죠. 내 스스로는 잘 모르는데 처음하고 비교를 하거나 주변에서 얘기를 하면 그때 알아요. 아, 아, 나 이렇게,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와 있네. 이렇게 되는 거죠.